역시 나는 근데 이 필터가 좀 이쁘다고 생각해. 이거 좀, 이거 위아래로 치워주면 안 되나? 이거 이쁜데. 부산도 불러주세요. 가고 싶어요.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요즘 루시 모르는 사람 없어요. 응? 그래요? 안녕하세요. 경일이 안녕. 여러분, 제 그 라이브, 그 제 커버 영상에 색소폰 불었던 친구가 지금 들어왔어요. 여러분, 저 살 좀 찌지 않았어요? 살 좀 찐 것 같지 않아요? 내가 사라졌어. 여러분, 제가 요즘 70kg를 찍었어요, 드디어.